안녕하세요. 여러분, 고흥입니다. 명절 택배 마감이 임박해 갖고 있는데요. 저희 생선 반건조도 이번 주에 아마 마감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선물용이라든지 또 식구들하고 같이 드실 생선 반건조를 이렇게 잘 이렇게 포장해 갖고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작업하고 있는 거는 참서대, 참조기, 통민어, 병어, 참돔, 가자미, 갑오징어 하고 또 성게 서비스까지 저희가 이런 구성으로 작업을 해서 여러분들께 지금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병어도 손질을 깨끗하게 저희가 밑간을 해서 바닷물로 세척해갖고 보내드리고요. 장어 역시 한 마리 통째로 전라도 말로 대구밥까지 다 손질해갖고 원물 그대로를 여러분들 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전국에 생선 구입집을 오픈하고 싶어요. 또는 반건조 생선을 저희도 취급하고 싶습니다. 등등 뭐 여러 가지 문의사항이 많으신데요. 전국에 계신 그 도소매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문의사항이 있거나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저희 꽃담 바다로 항상 문의를 해주시면은 제가 친절하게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비롯해서 여러분들 그 전국에 제가 생유자를 고흥 녹동에서 농사지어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커피숍 하신다든지 아니면 뭐 카페 창업하신다거나 아니면 일식집이나 그 유자로 같이 뭐 소스 만들어서 카페라든지 뷔페 같은 곳에서도 유자 그 샐러드라든지 유자로 만든 제품들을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돈가스집도 마찬가지고 또 유자 소스로 이렇게 해갖고 새콤달콤하니 제품을 또 많이 만드시는데, 그런 업체들 분들도 저한테 이렇게 상담을 의뢰해 주시면 제가 이제 시골에서 직접 농사를 짓고 있기 때문에 합리적인 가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의논해서 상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꽃담바다 여러분들 명절 선물 세트 이렇게 현지에서 생선 반건조 그리고 생유자 이런 식으로 취급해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새해 복 많이들 받으시고요. 이제 연휴가 임박해 갖고 있는데 이번 연휴는 뭐 짧다면 짧기도 하고 또 저한테는 굉장히 의미 있는 시간이기도 한데요. 여러분들 즐겁고 행복한 시간들 연휴 때 이렇게 모처럼 맞으셔서 가족분들이나 친척분들하고 같이 이렇게 모처럼 편안하게 이렇게 쉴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을 좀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고생들 많이, 많이들 하셨고요. 또 한 주간 화이팅 하세요.